강소연을 그 3명 중에서 뽑은 이유가 뭘까요?
저는
딱 봐도 모르겠어.
네.
이 팀 분내가 나잖아.
강수님으로 바로. 예?
아니야?
분내는 사실 아니고요. 예, 빠져주시고 잠깐만요. 예.
알았어, 마이크 끄고 있을게.
<laughs> 예.
여자 싫어, 짜증나.
좀 노렸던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제가 크캐님이 알려달라 해서 알려줬는데 크캐님이랑 상의를 하고 확신이 100% 됐거든요. 크캐님은 그냥 저를 따라가신다고 하셨어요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던인가?
그래서 저는 뭐 이제 웅강소가 저희 팀에 이제 오셔야 되거든요.
어?
예.
강소연 씨가 여기입니까?
운강소 운강소 나왔어 운강소.
강소연을 그 3명 중에서 뽑은 이유가 뭘까요?
저는 이제 사실 얌얌님이랑 강소님을 고민을 되게
<laughs>
네.
많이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크캐님하고 이제 말을 하면서 저는
네.
딱 봐도 모르겠어.
네.
이 팀 분내가 나잖아.
강소님으로 바로. 예?
아니야?
분내는 사실 아니고요. 예, 빠져주시고 잠깐만요. 예.
알았어, 마이크 끄고 있을게.
<laughs> 예. 크캐님을 뽑아서 사실 저는 bottom 게임을 좀 하고 싶었어요. 그나마 제일 단단한 사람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룩사님은 너무 사이드 망령이고 <laughs> 강소님은 그나마 좀 단단하고 얌얌님은 그래도 좀 상체 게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그래서 강소님으로 좀 확신을 했어요.
<laughs> 네, 네.
크캐님하고 대화를 통해서.
강소연님 오늘 큐베님에게 돼가지고 이렇게 낙오전에서 탈출했는데 어떤가요?
<laughs> 아싸, 일단 내가 생각 안 해도 돼. 신난다.
소연 씨 그
꿀팀 화이팅.
아, 뽑히기 전까지 별로 그렇게 나는 안 나고 될 건데 이렇게 생각하신 거예요?
안 나고 될 것 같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 팀이 사실 여기서 던 뽑아갈 줄 알았거든요.
이거 서폿이 아직도 한 명도 안 뽑혀간 게 좀 신기하긴 합니다.
나도 왜 서폿이 그래가지고 아마 나는 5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실 여기서 의외였어요. 왜 서폿 안 뽑고 날 뽑았는지도. 왜냐하면 top은 거기서 거기거든요.
네.
강소님 보고 그냥 큐베 하라고 뽑은 거예요. 그냥 bottom 갈 거니까 알아서 쭈그려서 파밍하고 있으라고 이제
네.
예, 제가 그거 진짜 잘해요.
뽑은 겁니다. 그거는 세 분 중에서 제일 잘할 것 같아서 뽑았어요. 예.
납작 엎드리는 역할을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.
예, 나머지 이제 뽀용장님, 뭐 얌얌님 이제 뭐 다른 세 분들 중 제일 잘할 것 같아가지고 강수님이 그거를.
가자. 네. 너가 주니어 큐베가 되라.
네, 맞아요. 제가 왜냐면은요, 거의 인게임에서 30분 동안 말 안 해도 아, 있었구나 하는 존재이긴 하거든요. 그거 제일 제가 잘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, 강소연님 축하드립니다.
예! <laughs>
크캣님의 짝꿍이 필요한 순간이 왔네요. 마지막으로.
아, 예.
이제 캣님의 짝꿍이 필요한 순간이 왔네요.
어떻게 보면 제가 좀 무책임하긴 해요. 제가 아침에 이렇게 될 것 같아서 크캐님한테 사실 몰래 물어봤어요.
예, 예, 예.
혹시 서포터분 어떤 분이랑 하고 싶으시냐.
뭐라고요? 예.
사실 제 입장에서는 눈꽃님이랑 규리님 나왔을 때가 좀 고민인데 <laughs> 사실 저희는 좀 정해져 있어요. 크캐님이 원하시는 서포터가 있으셔가지고.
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큐베님의 취향보다는 크캣님의 취향이다.
아, 근데 사실 나머지 두 분이 결이 같아요. 같은 UT 결이다 보니까 철저하게 실력주의로밖에 평가를 할 수가 없긴 하거든요, 저희가.
그렇죠? 예.
티어부터 해가지고. 근데 여기 두 분은 저도 크캐님이랑 같은 의견이긴 해요.
예.
룰루카님으로 가겠습니다.
아, 루루카님
개꿀!
네.
알겠습니다. 뭐야?
벌써 들어오셨나요?
네?
아니요, 제가 따라해봤어요.
아유.
어!
연습했어, 연습했어.
아, 예, 아, 이렇게 알겠습니다.
<laughs>
감귤이님은 아쉽게도 낙오가 됐고요. 서포터는 루루카님이 되겠습니다. 루루카님 오시면은 한번 얘기 한번 들어볼게요. 아니, 똑같이 따라하네요. 깜짝 놀랐어요, 소연님.
나는 내가 분내가 나는 줄 알았어요.
대굴.
네. <laughs> 네, 잘 굴러주시길 바라겠고요.
내가 딱꼬리가 될게.
아, 근데 <laughs> 네, 딱구리랑 대구리 두 명이 또 위아래로 아래서 잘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
와, 감사합니다. 대굴.
네.
소연아, 너가 졌다 인정하자.
오케이, 분내는 내가 졌다. 네가 내라.
와, 너무 감사해요.
큰일 났다.
형님
딱꿀?
너도 빨리 울자.
죄송한데 전 강소연님 분내라고 생각한 적 단 한 번도 없어요.
아! <laughs>
저 열심히 하겠습니다.
대굴? 연습 많이 했는데 대굴 5분 동안 했어.
네.
대굴?
네, 열심히 할게요.
안 비슷해?
대굴!
하! 졌다!
아, 이게 대굴이야.
여자 싫어, 짜증나.
와,
아저씨가 남자들
뭐야?
<laughs>
대굴.
다 홀리는데 고대궁 쓰고 기강 좀 잡아두죠.
너만 아니었어도 내가 홍일점이었어.
이응이응.
아니 그거 아니에요? 군대 가면은 모든 여성분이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 아니에요? 강수님 그거?
대굴 아니었으면 누나 5팀이었어.
꽃다 꽃하자.
나 올라프 크로마키 핑크색만 쓴다.
공대 여신이네, 공대 여신.
큐베씨 입장에서는 어디가 제일 빡세?
자동으로 C를 간다 생각하시면.
그냥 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.
와, 멋있는 것 봐.
좋아요, 좋아요, 팀장님.
와, 멋있어요, 팀장님.
아, 그러죠. 자신감으로 하는 거예요, 롤은.
이게 남자지.
와, 너무 멋있어요.
낸 사람이 자동으로 C를 가는 거죠.
야, 이게 남자지.
좋아요. 나 루카이 잘 뽑은 것 같아.
결혼식 아닌 거 그냥 하는 소리 아닐까요?
좋은데?
와, 너무 최고예요,
사실 뭐 가족 행사
아,
진짜로.
있다는데
진짜요? 아, 고맙습니다.
네, 너무
DT가 언제시지?
<laughs>
멋있어요.
10일 날에?
감사합니다.
가족
내 말을.
아, 크캐리 부럽다.
아 진짜
나도 어디 갈래?
아, 뭘 원딜이야.
있다고 하네요.
내가 뽑았잖아.
저거로 <laughs>
이게 맞다니까. 여기가 맞아. 이 세계선이 맞아.
좋냐?
예?
좋긴 해. 아니, 누나가 있잖아, 여기는.
아, 아니요.
심지어.
<laughs>
아, 무슨 소리입니까, 강소연님. 제가 뭐가 좋습니까? 저 강소연님이 더 제일 좋아요.
일단은 뭐 시간 네, 한 1분 정도.
나 저기 환불해. 저기 바꿔
D팀 가면
아니요, 아니요.
트레이딩
달릴 수 있어.
아니요.
해 저기.
저는 강소연 누님이 제일 좋아요, 그냥.
어디로 가야 되나?
와, 진짜 어떻게 목소리 톤이 이렇게 달라.
C로 아 그냥
아까 그
오,
모두가 평화로운 세계선으로.
해벌죽하던 목소리랑. 저는 강소연 누님이 제일 좋아요. <laughs>
아 진짜.
아, 무슨 소리입니까?
이유가 뭔가요? C로 가는?
무슨 플레임?
진중함이 느껴지지 않아요? 오히려?
아 사실 메라팀을 좀 빨리 만나고 싶었는데 메라가 도망을
아니 큐베 걔 씩씩해. 나랑 얘기할 때.
네?
가버려가지고.
반의 대장부야 그냥.
그럼 D로 가면 만날 수 아 그래.
사무적으로 얘기하잖아.
아, 사무적으로 감당 가능해요, 그러면?
늦게 만나서 그냥 차라리 지금
<laughs>
아니야, 그냥 계속
그나마
아니에요?
이렇게 하자.
태균이.
<laughs> 나 라면 끓여올까? 배고픈데.
좋아요.
무슨 라면이요?
신라면. 야, 요즘 장난 안 치고 신라면 맛 달라졌어.
에?
아니 진짜.
아, 동의.
어.
아, 아니 왜냐면은 요즘 신라면은 진짜
야, 형님.
이거 다 초대 좀.
확실하게 매워짐.
아, 요즘 신라면 더 매워지긴 했음. 그거 맞아.
어 맞아, 맛이 달라져. 진짜 확실히 달라졌어.
우와.
예, 그 부셔 먹었을 때 확실하게 더 느껴진 그게.
아, 부셔 먹진 않았는데 물에 씻어 먹어도 맛있고 그냥 먹어도 맛있어.
물에 씻어 먹는 건 좀 선 넘으시네.
물에 씻어 먹는다고?
물에 씻어 먹는다는데 뭐 메밀소바예요? 라면을 그냥 푹 담갔다가 씻어서 먹어요 그냥?
아 근데 라면을 물에 씻어 먹었을 때 그 특유의 맛이 있는데 그거 존나 맛있음.
왜 그렇게 먹어?
그러니까 왜 그렇게 먹어?
일단 그렇게 먹고 그 다음에는 이제 보통처럼 먹는 거지.
매운 거 못 먹어 누나?
매워서 그렇게 먹는 거예요?
어렸을 때 그렇게 먹어버릇 하다가 그게 습관이 됐잖아. 아
강사님이랑 라면 같이 먹을 일은 없겠다.
아 방금 그 발언으로 뽀용장 뽑을 걸 이 소리 들린 것 같아.
아, 뭔 소리예요? <laughs> 아, 무슨 소리야? 저는 강소연 누님밖에 없다니까. <laughs>
<laughs>